자, 여러분들 오늘은 요즘 시메트라가 떡상 중인 걸 알고 바로 그냥 시메트라 장인분과 같이 한번 시메트라를 배워보는 그런 기회를 마련했는데요.
네.
이분은 시메콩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분은 시메트라를 599시간 동안 하신, 두 개까지 합치면 900시간이라고? 와, 현재 역할 고정 베타에서 금화 지네. 와, 선생님은 근데 어떻게 시메트라를 하게 되셨나요?
아, 제가 오버워치를 3시즌에 시작했는데, 이제 그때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심해가 잘 맞아서 그냥 그때부터 시작하게 됐어요.
저는 사실 시메트라를 좀 심해 장인분 앞에서 이런 말씀 하기는 좀 그런데 저는 트롤 캐릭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네. 아, 헐. 아, 이게 시메트라가 지금 요즘 떡상이라고 하는 이유가 요즘
네네. 요약을 하자면 방벽을 녹이기 좋은 시메트라의 특성과 시메트라의 버프가 합쳐져서 요즘 좀 시메트라가 떡상이다.
네,
한번 그러면 방벽을 녹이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맞, 네,
여러분들한테?
네.
네, 여기요.
왜냐면 이렇게 좀 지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순동기 깔아둔 순동기 막 뒤로 어?
오,
<laughs> 갑자기
이게 바로 순간이동기를 활용한 방벽을 녹이는 척하면서 좀 헷갈리게 해가지고. 오, 아, 이게 마우스를 휙 돌리시는 거를 굉장히 빠르게 하시네.
네.
그러면 이제 그 시메트라에 대해서 그 콤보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콤보?
이제 우클릭으로 할 수 있는 콤보가 뭐가 있냐면 우클릭 데미지가 120이고 근접이 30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이론상으로 트레를 원콤 낼 수 있어요. 120하고 30하면 순식간에 150 달죠.
오!
어느 맵이든 초반에 앞에다가 이렇게 뭐 예를 들어 따개비를 이렇게 3개 깔아두면 잘하면 한 명 자를 수도 있고 궁게이지도 한 10% 정도, 최소 10% 정도 차거든요. 그러면 이제 적팀이 여기까지 왔을 때 이제 방벽을 깔아주면 한 턴을 바로 막을 수 있죠. 여기 암살 루트가 뭐가 있냐면요.
네네.
살살살 이쪽 와서 그러니까 따개비를 먼저 3개 깔아두고 배송을 딱 시켜주면 아나가 녹아버려요 그냥.
오! 오, 방금 처음 알았어요. 오, 나 이거 처음 알았어, 진짜로. 오, 이거 너무 좋은데요? 자, 가만있어봐. 여기다가 세 개를 받고, 보면서, 구경하면서 이렇게 탁. 어?
길을 열었어요.
어? <laughs> 그러니까 따개비를 깔고 약간 뒤로 와서 순동기 깔면 보내기 쉬울 거예요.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이렇게.
돼요?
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방금 했어요. 오, 야, 이거는 진짜 장인이 아니면은 좀 알 수 없는 그 정도의 좀 난이도인데요? 자, 한번 플레이를 이번엔 진짜 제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탱커, 오리사, 메인탱이 심해를 따라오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타.
순간이동기로 순간적으로 이동해서 타서, 아, 이거 순간이동기로 왔다 갔다를 엄청 잘하시네. 와, 아슬아슬하게 도망가라. 오케이.
네. 그리고 둠피 들어올 때 따개비 3개 다 둠피 쪽에 깔아주세요.
<laughs>
그리고 레킹볼이 궁 깔았으면 따개비를 근처에 깔아줘서 빨리 부숴주는 거 괜찮아요.
딱이, 아, 레킹볼. 오. 그러면은 혹시 좋은 맵이 있을까요? 시메트라한테 특히나 좋은 맵.
파리 공격?
공격으로? 시메트라의 활용으로 파리를 어떻게 뚫으시는지. 자, 방벽을 세운 다음에 이쪽 벽으로 빠지고 있다가 둠피스트가 둠피했습니다. 순간이동기를 순간적으로 거점으로, 오! 거점 쪽에 설치한 다음에 거점 양옆 기둥에 따개비 박아버리고, 오! 자, 방벽을 깔고 있는 시그마는 총알이죠? 개꿀이죠. 자, 시그마에 대한 상대법도 너무나 간단하고 편한. 순간이동기 설치해서 순간이동기 타주시고 안에 탱커들 집어넣고 다시 자기는 다시 빠져나오고. 자, 윈스턴 들어왔으니까 순간적으로 따개비 설치해주면서 순간이동기에 따개비 붙여놓고 둠피스트 대처하면서 둠피스트 녹이고, 따개비는 그냥 쿨이 되는 대로 그냥 계속 돌리시네. 이 방벽을 녹여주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왜냐? 3단 차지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와, 깔끔하다. 한번 제 시메트라 보고 훈수 한번 더 보시겠어요?
오, 그럴까요? <laughs>
간다. 아, 얘들아 반갑다. 나 케어 좀, 나 케어! 어라. 파라가 여기 내 머리 위에서 까불고. 어랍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얘들아! 비비야!
수고하셨어요.
뭐가 문제였을까요?
일단은 1거점 때 거점 진입할 때 순동기 깔고 들어갔잖아요.
네네네.
그때 따개비 하나를 순동기 태워보내던데
여기 설치해가지고 턱, 턱.
그 순동기는 어차피 적팀 공격으로 부서질 순동기니까 순동기 타고 간 다음에 거점에다 따개비 3개 설치하는 게 좋아요.
아,
그리고 다시 regroup 하실 때 그냥 걸어가시던데 그럴 때는 빨리 순동기 타고 빨리빨리 진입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1거점 때. 그리고 2거점 진입 때 아까 순동기랑 따개비를 그 스킬 두 개를 같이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즉 순동기를 깔고 따개비 3개를 꼭 보내시려고 하는데
순간이동기 하나, 둘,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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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뽀로로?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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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그 따개비 보내는 시간이 생각보다 길어요. 수송기를 빨리 타시든가 아예 안 타든가 해야 돼요. 왜냐면 빨리 타가지고 공격하고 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콩콩님이 에임은 좋으세요. 더 올라가실 것 같아요. 지금 플레이로는.
최대 어디까지 보십니까?
좀 더 올라가.
진짜로.
어,
냉정하게, 아 진짜 냉정하게 최대 어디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냉정하게 말해도 돼요?
네네네.
마스터는 아직 못 가실 것 같고 에임은 좋으신데 따개비랑 수송기가 약간 엉망이시잖아요.
아, 예?
그거 다 고려했을 때 한 다이아 초반.
모자란 것도 아니고 엉망이요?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도와주신 시메콩님 유튜브도 진짜 시메트라 좋은 정보들 많으니까 많이들 봐주시고, 저는 지금 당장 시메트라 경쟁전 돌리러 갑니다.
네, 그만. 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골따기 새끼들 다 덤벼. 골드 비상 장훈 시메트라 장전 완료. <laughs> 같은 팀 안되게 조심하세요. 비상 비상 뭔데? 야! 배운 대로 하자. 톡 톡 톡. 궁극기 게이지 10% 채워준다 했어요. 던지고 던지고. 아, 천천히 천천히. 라인 방벽 녹여주고 천천히. 무적장치 깨주고. 그 다음에 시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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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장전 암살 암살. 안돼! 야, 탱 셔틀 구한다. 오케이. 하나 둘 셋. 호잇 호잇 호잇. 뭐야 이 벌레 새끼는. 방벽 방벽. 심해 깔아주고 들어가서 뒤에 흔들어주고 나와서 다시 들어가고. 레전드 거의 시메콩 들어가서 힐러랑 싹 다 녹이고 레전드. 하나 더, 둘 설치해주고. 방벽 방벽 깨줘야 돼. 방벽 방벽 차지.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이게 현실이야. 너희들의 현실. 다 녹아버리는 게 너희들의 현실이야. 어쩔 수가 없어. 시메콩 시메콩 시메 시메콩 콩 시메콩 시메콩 시메 시메콩 콩 시메콩. 방벽. 그렇지. 깔고 순간이동기 깐다. 들어가. 시메트라 시메트라. 둠피스 당황 미쳤어. 당황해버렸죠? 수고했어 얘들아. 잘했다. 재밌었어. 화가 나가지고 그랩을 썼는데 그랩도 못 맞춰. 내가 이겼어. 가만히 있어봐. <laughs> 레전드. 프리 암살! 펀치! 펀치! 수고했다 얘들아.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설치 안 할 거야 아직. 잠깐만 기다려봐. 녹였어. 지렸어. 왼쪽에 루시오. 끝났어. 누구 친구들 다 죽었어. 아이고 용검, 아이고 아끼지. 야! 아니야, 내가 다 캐리했어. 그냥 끝났어. 비트를 넣고 왔어야지 진작에 이 새끼야. 어? 빵댕이? 지렸다. 보세요. 팥찌도 접니다. 방송 보니까 나도 심해 자신감이 생긴다? 진짜 잘해졌다는 걸 느끼는 게 춤을 생성했어 방금. 심해 춤 생성 완료.